안녕하십니까. 몸짱에 도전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입니다. 운동한 지가 16개월 차 열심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운동 목표를 100으로 봤을 때 목표치인 100 도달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가지 넘어야 할 산이 계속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목표치를 좀 낮춰서 100점 만점에 30점만 맞자. 예. 누구든 30점 정도는 노력하면 맞지 않겠습니까? 이 독거 농촌 노총각은 몸짱이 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독거 농촌 노총각. 자, 오늘은 또 풀업을 뒤돌아서서 하는데 최대한으로 이 등 근육을 자극을 한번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둘! 아무래도 빠른 개수로 하는 것보다 천천히 수행을 하니까 훨씬 힘이 들고 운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내 자신을 위해 오늘도 색소폰을 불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. 색소폰 도전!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뭔가 노력을 하면 노력에 대한 보상, 열심히 하라고 뭔가 상을 줘야 되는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포기하지 않고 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다가 이렇게 색소폰도 도전하게 됐습니다. 운동하고 이 색소폰 공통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풀업도 한 개를 하려면 철봉을 가져다 놓고 매달리는 것부터 시작하듯이 색소폰도 불려면 목에다 걸어서 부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. 이 독거 농촌 노총각은 내 자신 개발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독거 농촌 노총각. 색소폰을 불면서 흉내를 내려고 했는데 이 풀업도 할 때 보면은 뭐 dead hang이라든가 뭐 shoulder packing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용어가 나오지 않습니까? 뭐 lateral, 뭐 wide, narrow 이렇게 그립 방법. 뭐 내가 알라고 한 게 아니라 해보니까 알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색소폰도 또 해보니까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. 롱 톤이라는 게 있어요. 롱 톤. 예, 롱 톤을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롱 톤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처음과 끝이 같은 톤으로 소리를 나야 되는데 제가 조금 숨이 가빠서 잠깐 좀 숨을 좀 고른 다음에 여러 가지 부족합니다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은 반드시 잘 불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흉내를 내는데 백지영이 부른 총 맞은 것처럼 한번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. 도전!
아직은 부족하고 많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뭔가 포기하지 않고 흉내, 모방 꾸준히 내다 보면 반드시 불날이 올 거라 확신합니다. 오늘도 섹소폰 운동 두 가지 열심히 운동하고 노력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이었습니다. 화이팅!